여러분, 놀라운 소식과 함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기네스북에 세계에서 가장 키가 큰 개로 이름을 올린 케빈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것도 등재된 지 불과 2주 만에 말이죠. 케빈은 3살 된 그레이트 데인종 수컷 강아지였는데요. 발에서 어깨까지 키가 무려 97cm나 됐습니다. 뒷발로 서면 2m가 넘는 거구였죠. 하지만 덩치와는 다르게 아주 순하고 사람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케빈의 견주인 트레이시 울프는 케빈이 쾌활하고 친근했지만 겁도 많았다고 회상했습니다. 훈련 중에 실수를 할 정도였다네요. 또 자기가 얼마나 큰지 몰라서 작은 강아지들처럼 행동하려 했다고 합니다. 작은 침대에 억지로 들어가려고 하고 낮잠 자는 걸 엄청 좋아하고 가끔 부엌에서 음식을 훔쳐 먹기도 했다는데요. 정말 귀엽죠? 케빈의 이름은 영화 나 홀로 집에의 주인공 케빈에서 따온 거라고 합니다. 케빈은 지난 6월 13일에 기네스 기록에 공식 등재됐는데요. 안타깝게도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수술을 받았지만 회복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전 세계 최장신 개도 그레이트 데인 종이었던 제우스였는데요. 제우스 역시 뼈에 생긴 암으로 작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레이트 데인종은 평균 수명이 810년 정도로 다른 견종에 비해 짧다고 합니다. 케빈의 소식 정말 안타깝지만 케빈은 짧은 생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줬을 겁니다. 우리 모두 케빈을 기억하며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